뭐냐? 그냥 이거 책 한번 읽어보라고. 나 책 같은 거 안 읽어. 밤이 깊어도 죽음은 오지 않네. 그리고 재준은 즉사했다. 넌 그렇게 떠나버렸다. 돌이킬 수 없이. 모든 게 그대로인데 너만 홀로 멈춰서 있네. 난 아직도 실감이 안 나. 네가 죽었다는 게. 사실 그래. 가장 친한 친구가 죽었는데 시험이 뭐가 대수겠어. 나는 다시 재준이의 일기장을 펼쳤지만 도로 덮고 말았다. 더 이상은 한 줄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촛불을 켰다. 촛불을 끈다. 사그라드는 불빛이 꺼져버린 너의 생명 같다. 처음 만난 날이 생각나네. 같이 집에 가자며 너가 먼저 왔었지. 그리고 사라졌다. 덧없이. 우리에겐 무한한 미래가 열려 있었는데 누군가 차르르 차르르 잘 돌아가던 영화 필름을 싹둑 잘라버린 것처럼. 이런 내 죽음의 의미는 모르겠다. 아마도 누군가 태어났으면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죽음이 지극히 어이없고 하찮은 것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네가 가르쳐주고 갔으니까. 어느 날 내가 죽었습니다. 내 죽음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아직 떠날 수 없는 나이에 꽃잎이 흩날리듯 사라져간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한테는 죽음이라는 게 너무도 아득한 일이었기에 우리는 그렇게도 죽음이란 말을 좋아했던 걸까? 아, 그러고 보니 나는 너한테 인사를 했구나. 마지막 말이 잘 자였으니까. 너는 정말 열여섯 소년답게 그렇게 살다 갔구나. 사랑도 품었고 고민도 하고 방황도 하고 열등감에도 시달리고 그러면서도 꿈을 품고 그리고 우정도 쌓았고. 이 빗소리가 내게는 잘 있어, 잘 있어, 나는 가 하는 소리로 들린다. 작별 인사를 들으며 나는 조용히 잠을 청했다. 코로나로 텅 비어버린 일상의 모습에서 그 어느 때보다도 더욱 가까워진, 잊고 살아왔던 죽음의 모습을 보며 떠오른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십오 년 만에 펼쳐본 이 책에선 그때 청소년들의 생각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우리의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사랑, 죽음, 그리고 밥벌이. 성인이었다면 그냥 묻어둔 채 살아갔을 슬픔이 중학생의 시선에서 중이병스럽게 펼쳐집니다. 마치 이 영상처럼요.
오토바이를 타다 사고가
우리는 죽음을 외면하며 살아가고 있죠. 소설 속의 주인공이 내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애써 자각하지 않으며. 하지만 모든 것에는 끝이 있다는 것을 자각한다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